박민수.
귀엽다.
박민수.
귀엽다.
박 서천의 아들 박민수.
아, 혹시 몰라서 좀 기다리고 있어요.
어 진짜? 어 역시 역시 최고야.
누가요?
서천의 아들.
역시.
서천의 아들 박민수.
아이고 감사합니다.
저는 김희재님 팬이에요.
저도 김희재님 팬이에요.
인상 너무 좋아요. 저도 김희재님 팬이에요.
저도 김희재님 팬이에요.
근데 근데 민수님도 좋아요.
저는 박민수님 팬이에요.
아 정말요? 감사합니다.
막
아 아파. 아 뭐야 이거.
서촌 사람들이 다 알아주잖아요.
전, 전, 전 국민이 하는 그날까지 달려갑니다.
고향이 서촌이에요.
오늘 자야자야 명자야 너무 감동적이었어.
사진밖에 없어.
옛날에 엄마 아빠 생각나가지고.
아 좋지?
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나 봐. 안 가잖아.
가야 돼. 안녕히 계세요.
잘 가요. 빠이빠이. 수고했어요. 잘 가요. Adiós. 팬들이 박민수하고 난리나.
아, 늦게 나오는구나.
어머 깜짝이야.